네, 안녕하세요. 혁신전략팀 이수민 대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혁신전략팀의 김주희 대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사회적 경제지원센터 최보원 주임입니다.
재단에서 지원하는 사회적 기업들의 제품 및 서비스를 직접 체험해보고 리뷰해보는 그런 콘텐츠입니다. 저희 사회적 기업이 어떤 건지 간략하게 한번 설명을.
네, 사회적 경제 기업은 사회적 경제라고 저희가 기존에 알고 있는 경제의 대안경제의 성격으로 등장한 게 사회적 경제이고요. 이를테면 일반 경제는 최대한 적은 비용으로 높은 효율성을 달성하기 위해서 그 노동력을 투자하는 인간이 좀 약간 경외시되는 경향이 있는데, 사회적 경제의 경우에는 그 노동력을 투자하는 사람들과 그리고 저희가 사회에 살고 있는 취약계층들을 좀 지원하는 취지에서 등장을 한 게 사회적 경제이고요. 그런 기업들의 경우에는 뭐 자활 기업이라던가 아니면 마을 기업이라든지 공동체나 아니면 취약계층을 좀 지원하는 그런 사회공헌 활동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공간도 이제 사회적 기업인 에코버튼 주식회사라는 곳에서 운영하는 스터디 으라차라는 복합 세미나 공간인데요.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보드게임도 해보고 그 이외 다양한 <laughs> 체험들을 해보는 그런 콘텐츠입니다.
Let's go 수원 화성.
그 저희 더 즐거운 교육이라고 관내에 있는 사회적 기업, 예비 사회적 기업인데 거기서 나온 건가 봐요. 네.
잠시 후.
그러면
시작하시죠. 처음에 조금 어려웠는데 해보니까 너무 재밌네요.
그러게요.
방역 수칙이나 그런 사회적 거리두기 가능한 범위 내에서 모이셔가지고 한번 재밌게 해보시는 것도 유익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다음 게임으로 가시죠.
주님 두 번째 게임 같은데 한번 설명해 주시죠.
교육을 담당해 주시는 협동조합이세요. 그래서 청소년 경제교육 관련해서 좀 많은 교육들을 진행해주고 계신 협동조합이고요. 경제교육에서 나온 거니까 경제 관련된 세계 여행 게임 저희가 일단 한번 열어볼게요. 여기는 신기하게 보통 저희가 끝에서 시작하는데 중간에서부터 시작을 해요.
네.
그래서 일단 다들 말을 중간에 놔주시고요.
잠시 후.
제요?
네, 전 도착했고 40, 저 43.
우리
보은주임은 25, 6, 6.
저는 21이요.
와, 제가 1등하고 짠!
아, 뭡니까 이게?
경품입니다. 제가 1등 했으니까 저 먼저 고를게요. 이 핸드폰 거치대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
근데 이거는 저 어디서 사거나 어디서 배울 수 있는지 한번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게요.
네, 지금 보시는 이 DIY 목공 제품들은 사단법인 공예문화협회라고 인증 사회적 기업이 관내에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이런 목공 제품뿐만 아니라 가죽공예 제품도 이제 저희가 만들 수 있는 키트가 있고, 그리고 직접 방문을 하시면은 그 교육을 받으면서 직접 제작하시니까 좀 더 어려움 없이, 그러니까 물론 혼자서도 할 수 있겠지만, 네, 교육도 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으니까 많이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번 각자 만들어 보는 걸로 하시죠.
네.
네.
잠시 후.
네, 재밌게 잘 하셨죠?
네.
<laughs> 저희가 생각보다 실생활에서 사회적 경제 기업을 경험해보고 향유할 수 있는 기회가 되게 많은데요.
네.
저희는 오늘 렛츠코 수원화성, 톡톡 보드게임, 그리고 DIY 목공 체험까지 해봤습니다. 이거 외에도 정말 많은 그 수원시내 사회적 경제 기업이 많아요. 이런 게임뿐만 아니라 음식이나 다양한 체험들을 할 수 있는 경우도 많으니까 혹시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사회적 경제지원센터 수원시 지속가능도시재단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보드게임 같은 것도 해보고 그 보드게임 같은 걸 통해서 사회적 경제에 대해서 더 잘 알 수 있던 시간이어서 좋았고요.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아, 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DIY부터 뭐 게임까지 정말 사회적 경제 기업에서 많은 분야에서 이렇게 일하고 있다는 걸 알았고요. 사회적 경제 기업을 꾸리고 싶으신 분들은 수원시 지속가능도시재단 사회적 경제지원센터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사회적 경제 기업의 다양한 제품들을 소비함으로써 저희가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방법도 있으니까 다양한 사회적 경제 기업들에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저희 수원시 지속가능도시재단 사회적 경제지원센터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